안녕하세요. 유튜브 채널 한마음의 행복 스캔들의 운영자입니다. 평소 제가 좋아하는 책들을 여러분에게 읽어드릴 수 있기를 바랬는데요. 최근에 여러분과 꼭 함께 나누고 싶은 책이 생각나서 이렇게 부족하지만 낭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에 제가 고른 책은 영문학자이자 수필가로 유명하신 고 장영희 교수의 책 문학의 숲을 거닐다인데요. 이천오 년에 처음 나온 책으로 장영희 님이 문학과 더불어 느끼고 생각하고 경험한 것을 짧은 수필 형식으로 쓰신 글들을 모아놓은 책입니다. 여러분께서도 평소에 즐겨 읽으시는 책들이 있으실 텐데요. 이 책 속에서 자기가 읽었던 문학 작품들도 발견해내고 또 공감할 수 있다면 그 기쁨이 매우 크리라고 생각합니다. 앞으로 문학의 숲을 거닐다에 수록된 수필들을 하나하나 전부 읽어드릴 계획입니다. 즐겁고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.